아니, 근데 나도 이 정도.
이야, 이거 마지막이잖아.
이 결정판 마지막 그 응고 상태를 성형하기 위해서 다 붓고 있습니다. 아마 잘 되기를 다 기원합니다.
까만 두부를, 까만 두부의 색깔이 이렇다 그래.
와, 잘 됐다.
음.
자,
아마 잘 될 겁니다.
잘 돼야 돼. 특히 힘들었 했으니까는.
야야야, 다 썼는데 그래.
물 버리자.
어휴,
물로 빠지면 되는 거야.
저 절로 옮기자.
좀 빼야지.
아니 아니야.
지금 두부 만들기 성형 과정입니다.
아, 그냥, 그냥 놔둔다.
그렇지.
야, 동안이 오니까 되네 이거 예병.
놔 이제 놔.
아유.
왜 이러면.
썼던 표현을 다시 한번 할게요. 두부는 거칠어도 맛은 거칠지 않습니다.
신기하고. 와, 물 잘 나오잖아. 바로 이거야!
물 좀 뺀 다음에 먹으려면.
버린 줄 알았더니.